안녕하세요. 굿모닝 갓모닝 갓모닝 굿모닝입니다. 느헤미야 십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그때 내가 본즉 유다에서 어떤 사람이 안식일에 술틀을 밟고 곡식단을 나귀에 실어 운반하며 포도주와 포도와 무화과와 여러 가지 짐을 지고 안식일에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음식물을 팔기로 그날에 내가 경계하였고 또 두로 사람이 예루살렘에 살며 물고기와 각양 물건을 가져다가 안식일에 예루살렘에서도 유다 자손에게 팔기로 내가 유다의 모든 귀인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 이 악을 행하여 안식일을 범하느냐. 너희 조상들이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이 모든 재앙을 우리와 이 성읍에 내리신 것이 아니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안식일을 범하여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더욱 심하게 임하도록 하는도다 하고 안식일 전 예루살렘 성문이 어두워 갈 때에 내가 성문을 닫고 안식일이 지나기 전에는 열지 말라 하고 나를 따르는 종자 몇을 성문마다 세워 안식일에는 아무 짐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장사꾼들과 각양 물건 파는 자들이 한두 번 예루살렘 성 밖에서 자므로 내가 그들에게 경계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 밑에서 자느냐. 다시 이같이 하면 내가 잡으리라 하였더니 그 후부터는 안식일에 그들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또 레위 사람들에게 몸을 정결하게 하고 와서 성문을 지켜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라 하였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나를 위하여 이 일도 기억하시옵고 주의 크신 은혜대로 나를 아끼시옵소서. 아멘. 느헤미야는 도비야의 성전 점거 사건과 사람들이 십일조를 지키지 않는 사건을 단호히 해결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설상가상으로 사람들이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또다시 개혁을 해 나가려고 합니다. 안식일을 지키라는 것은 십 계명 중 사 계명으로 삶의 자리를 정돈하며 예배에 집중하는 날인데 이스라엘 백성은 안식일에 일을 하고 더구나 외부인들이 들어와서 장사를 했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일을 하고 장사를 했다는 것은 안식일 때 예배를 등한시했다는 증거입니다. 이에 느헤미야는 유다 지도자들을 책망합니다. 우리 선조들이 과거 안식일을 지키지 않아서 재앙과 진노가 임했는데 너희들은 그것을 또 망각했다고 꾸짖는 것입니다. 이후 느헤미야는 안식일 기간 외부 장사꾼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무조건 성문을 닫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레위 사람들에게 자신들의 몸을 정결하게 하도록 시켰으며 레위 사람들이 안식일 기간 동안 성문을 철저히 지키도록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안식일 기간 동안 성문을 닫고 지켰다는 것은 세속적인 삶을 위한 모든 일을 중단하고 모두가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는 일에만 관심을 두라는 의미입니다. 안식일은 우리 마음에 세상의 것들이 아닌 오직 말씀이 들어오는 시간입니다.
그것은 한 주간의 모든 일들이 말씀으로 해석되어 의미와 가치로 들어오는 시간인 것입니다. 따라서 안식일은 하나님이 주신 의미와 가치가 우리 내면을 채우는 시간입니다. 내면인 속사람이 강해지는 시간입니다. 그 속사람의 강해짐으로 인해 또다시 세상에서 힘을 내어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이 중요한 것입니다. 세상은 겉사람을 채우는 데 노력합니다. 그러나 안식일은 속사람을 채우는 것에 노력합니다. 왜냐하면 겉사람은 낡아지지만 속사람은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아멘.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이 장 이십칠 절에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안식일이 존재하는 것은 오직 우리를 위해서입니다. 말씀으로 우리의 속사람을 채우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의 속사람을 채우는 안식일을 기뻐하시고 그 안식일을 소중하게 여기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서 허락하신 한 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최선을 다해 보내게 하소서. 그래서 안식일에 그 한 주의 모든 시간을 말씀으로 해석하는 시간을 갖게 하시고 그 해석의 복된 결과물인 가치와 의미가 우리 속사람을 강하게 채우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